안녕하십니까. 웰콘시스템즈 대표 박상덕입니다. 저희 웰콘시스템즈는 첨단 제조 장비나 로봇, 물류 시스템 등에 필요한 여러 가지 용량의 DC 드라이브를 전문으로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입니다. 저희 제품은 다양한 용량 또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장비 소형화에 필요한 저용량 모타를 구동할 수 있는 이런 미니 드라이브부터 다축으로 확장해서 쓸 수 있는 2축 드라이브를 슬롯에 꽂아서 여러 축으로 확장할 수 있는 그런 드라이브도 있고요. 고전압 AC 서보 모터를 직접 구동할 수 있는 소형 DC 고전압 드라이브도 있고요. 2축 서보 드라이브, 1.5kW까지 모터를 구동할 수 있는 드라이브까지, 협동 로봇 조인트를 구동할 수 있는 이런 드라이브도 있습니다. 이 드라이브는 드라이브 한 개로 모터 두 개를 동시에 구동할 수 있는 2축 서보 드라이브이고요. 400W 용량이고 H로보틱스사의 서빙 로봇이라든지 또 방역 로봇 등의 양산 납품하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이 드라이브는 미니 드라이브 3개를 이용해서 3축 스테이지를 구동하는 모습입니다. 정밀 제어가 가능하고요. 장비 소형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이 드라이브는 2축 드라이브를 4단으로 쌓은 거가 되겠습니다. 모터 8개를 요 부피의 드라이브로 직접 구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십니다. 이더캣은 이쪽으로 들어와서 밑으로 연결이 돼서 이쪽으로 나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배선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. 필요에 따라서는 더 높이 쌓을 수도 있는데, 축수가 이거 2배로 늘어난다면 여기에다가 하나 더 설치하면 요 공간에 16축까지 쓸 수 있어서 공간도 줄여주고 또 배선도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드라이브는 이 파나소닉 50W, 100W 모터를 직접 구동할 수 있는 고전압 서보 드라이브입니다. 작은 용량의 서보 모터가 장비 헤드에 많이 사용될 때 드라이브 설치 공간이나 배선 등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, 이 드라이브를 장비 헤드의 모터 위에다가 바로 붙여서 배선을 크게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드라이브는 2축 서보 드라이브를 확장 보드에 8장을 꽂아서 16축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축 피커가 8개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드라이브로 이 16축을 동시에 제어를 합니다. 모터에는 엔코더 선하고 파워선만 연결되면 되기 때문에 배선이 아주 간단하고요. 파워는 이쪽으로 들어오고 이더캣은 이쪽으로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이 파워 배선이나 이더캣 배선을 줄여주어서 장비를 소형화하는 데 크게 기여를 하는 제품으로 아주 인기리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.